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는 부산시에 사시는 장길수 씨의 사연입니다. 제목은 감나무의 저주입니다. 사십 년 전 나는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엄마, 그리고 우리 사남매 이렇게 여덟 가족이 살았습니다. 나는 막내 아들 삼 대 독자로 태어났습니다. 우리 집 앞마당에는 커다란 단감나무 한 그루가 있었는데 백 년도 넘었다고 아버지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단감을 좋아하셨던 고조 할아버지께서 단감나무 한 그루를 직접 심으셨다고 했습니다. 단감나무는 해를 거듭할수록 더욱 무성해져 해마다 우리 후손들에게 단감과 홍시를 선물로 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일 년에 두 번 그 감나무 앞에서 집안의 안녕과 번영을 기원하는 고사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그 감나무에 영혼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유독 앞마당의 그 감나무를 무척이나 싫어했습니다. 이유는 돌아가신 할머니와 감나무에 얽힌 사연 때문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열다섯 살 때 할아버지께서 첩을 들였는데 할아버지와 첩의 괄시에 우라병이 생긴 할머니가 그 감나무에 그만 목을 메어 자살을 했던 것입니다. 지금의 할머니는 아버지의 새 엄마였던 것입니다. 그 감나무에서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론 감이 예전처럼 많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번은 할아버지의 성화에 못 이긴 아버지가 감을 따러 감나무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다 그만 감나무가 부러져 버리는 바람에 감나무에서 떨어진 아버지는 큰 부상을 입고 다리를 절게 되었습니다. 오래전 일이었지만 돌아가신 할머니가 그리울 때마다 또는 자신의 다리를 볼 때마다 우라가 치미는 아버지는 저주하듯 감나무에 내뱉었습니다. 네, 저놈의 감나무가 내 인생을 망쳐놨다. 내가 언젠가는 다 뽑아서서 장작으로 써 버릴 기다. 내가 국민학교 사 학년 가을, 나는 아버지 몰래 감나무에 감을 따러 올라갔다가 떨어졌습니다.
크게 다치지는 않았지만 아버지는 집안에 대가 끊길 뻔했다며 속을 끓였습니다. 아버지, 저 감나무를 놔두면 집안이 망합니다. 잘라버려야겠습니다. 뭐라고? 안 된다. 너그 고조 할아버지께서 윗대 할아버지 모두 여기서 정성껏 돌보던 나무고 또 우리 집안을 지켜주는 나무인기라. 꿈도 꾸지 말게라. 아버지의 간곡한 애원에도 할아버지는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뭔가를 결심한 듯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며칠 후 할아버지께서 외출한 틈을 타서 아버지는 친구분들과 같이 기어코 그 감나무를 베어버렸습니다. 그날 오후 늦게 돌아오신 할아버지는 감나무가 잘려진 걸 보고 크게 노하셨습니다. 예, 기놈아! 그래 오래된 나무를 베어뿌면 우야노. 나무는 우리 집안을 지켜주는 집신인기라. 아이고, 우야노, 우야노. 망연자실한 할아버지는 아버지를 오랫동안 꾸짖었습니다. 감나무가 잘려지고 그해 유월 아버지께서 논에 농약을 뿌리다 그만 쓰러졌습니다. 병원으로 아버지를 급하게 옮겼지만 농약 중독이 심해서 아버지는 이미 가망이 없었습니다. 내그 할매가 부른다. 내그 할매가 왔다. 어머니, 내 그만 따라갈랍니다. 그 말을 끝으로 아버지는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의 장례가 끝나고 가슴앓이를 하던 할아버지께서 시름시름 앓아누우셨습니다. 돌아가시기 전 할아버지는 힘없이 말했습니다. 그 애비가 왔구나. 그 내가 애비가 왔어. 그 말씀을 끝으로 할아버지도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우리 집의 불행은 끝이 없었습니다. 시장에 장을 보러 갔던 할머니께서 타고 오던 택시가 그만 덤프트럭과 충돌하는 사고가 나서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말았습니다. 이 모든 일이 집 앞에 감나무를 베어버린 지 일 년도 안 돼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무성했던 감나무가 만들어주었던 한여름의 그 시원한 그늘과 한겨울 칼바람을 막아주던 그 튼튼한 감나무의 위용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감나무의 밑둥만 덩그러니 남아있는 우리 집은 이제는 을씨년스러워 보였습니다. 그리고 마을에선 흉흉한 소문이 돌았습니다. 감나무 신이 노해서 집안 사람들을 잡아먹고 있다고 말입니다. 그런 소문이 들려오자 엄마와 우리 사남매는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엄마는 하나밖에 없는 우리 집 장손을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모든 재산을 처분하고 우리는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지금도 그 모든 일들이 정말로 할아버지 말씀대로 감나무에 깃든 집안의 신을 베어버려서 생긴 일인지 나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소름 돋는 무시무시한 사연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